알아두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은행 소식 리브 뉴스룸에서 전해드립니다. 저 지호와 함께 첫 소식부터 빠져볼까요? 예비 엄마라면 놓치지 말아야 할 특급 소식! 오직 임산부만 가입할 수 있는 내 아이를 위한 이백팔십 일 적금이 나왔다고요. 육 개월부터 십이 개월까지 금액도 내 마음대로. 각 항목별 추가 우대 혜택까지 더하면 최대 이율 연 이 점 육 퍼센트. 태명, 출산 예정일을 등록하면 사랑스러운 내 아이의 주수별 성장 내용도 받아볼 수 있다고요. 여기에 출산용품 온라인 매장 할인 쿠폰과 태교여행 맞춤형 특별한 선물까지 예비맘들을 위한 특화 상품답죠? 육아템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호캉스 주인공도 나야 나, 나야 나. 지금 가입하고 응모하면 오케이. 출시 기념 이벤트 선물도 놓치지 마세요. 아직도 통장 들고 다니세요? 통장이나 출금카드가 없어도 창구에서 출금할 수 있는 거 이제는 다들 아시잖아요. 케이비 스마트 창구 출금 서비스는 통장이나 출금카드 없이 케이비 스타뱅킹에서 생성한 인증번호를 창구 핀패드에 입력해 출금하는 서비스인데요. 그동안 개인 고객만 이용할 수 있었지만 개인 사업자와 이미 단체까지 한도 제한 없이 출금할 수 있게 됐습니다. 와! 예금, 출금, 예금, 출금, 예금, 출금, 예금, 출금, 통장, 카드, 도장, 비밀번호 없어도 출금된다. 폰만 챙겨와라. 케이비 스타뱅킹 하나면 예금, 출금 문제 없지 예. 그리고 또 하나, 국내 금융사 최초로 손바닥만 대면 바로 출금이 되는 손으로 출금 서비스도 다들 아시죠? 이렇게 편리한 금융생활 많이 많이 누리세요. 아, 정말 걱정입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을 사칭한 금융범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사칭 문자에 응하실 경우 보이스피싱 사기에 연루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의심스러울 땐 가까운 영업점이나 일오팔팔 구구구구로 전화 문의하세요. 그리고 직접 받으신 KB국민은행 사칭 문자가 있다면 KB국민은행 대표번호 이일오팔팔 구구구구로 전송해주세요. 칠월 이십일일까지 사칭 문자를 전달해주신 고객님께 추첨을 통해 최신 휴대폰을 드리고 매주 선착순 백 분께도 모바일 커피 상품권을 드립니다. 이상하다 생각될 땐 의심하고 또 확인하고 소중한 금융자산 안전하게 지키세요.